오늘 주제는 40대 이후 우리 몸속에 조용히 쌓이는 살 killer, 바로 내장지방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체중이 많이 안 나가도 배만 단단하게 나오는 분들 있죠? 이런 경우 내장지방이 이미 꽤 쌓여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내장지방은 배 안쪽, 장기 사이에 끼어있는 지방이라 겉으로 잘 안 보이고 통증도 거의 없어서 조용한 살 킬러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이 지방은 혈압, 혈당, 중성지방, 지방간, 심근경색, 뇌졸중 위험까지 같이 끌어올립니다. 오늘은 40대 이후에 특히 중요한 내장지방을 줄이는 현실적인 생활습관 루틴을 아침부터 잠들기 전까지 순서대로 정리해 드릴게요. 내장지방이 위험한 이유는 단순히 살이 쪄서가 아닙니다. 이 지방은 염증 물질과 각종 호르몬을 분비해서 몸 전체의 대사를 망가뜨립니다. 내장지방이 많아지면 인슐린이 잘 안 듣게 되면서 혈당이 오르고 혈관벽에 염증이 생겨 동맥경화가 빨리 진행됩니다. 그래서 같은 체중이라도 내장지방이 많은 사람이 심혈관 질환 위험이 훨씬 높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40대 이후에는 근육은 줄고 내장지방은 더 잘 쌓이는 방향으로 몸이 바뀐다는 겁니다. 예전처럼 먹고 움직여도 배가 더 잘 나온다고 느끼셨다면 이미 몸이 바뀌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살을 빼야지보다 내장지방을 줄여야지라고 목표를 정확히 잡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내장지방을 줄이는 첫 번째 시간대는 아침입니다. 눈 뜨자마자 할 수 있는 건 간단합니다. 1. 미지근한 물 한 컵, 자는 동안 농축됐던 혈액을 묽게 해주고 장을 부드럽게 깨워줍니다. 공복에 설탕 든 음료, 과일 주스는 피하고 그냥 물이나 보리차 정도가 좋습니다. 2. 3에서 5분 스트레칭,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침대 옆에서 목, 어깨, 허리, 옆구리 위주로 쭉쭉 늘려주는 정도로 충분합니다. 특히 옆구리 늘리기는 복부 주변 근육을 깨워서 하루 동안 에너지 소비를 조금 더 잘하게 도와줍니다. 아침부터 운동을 빡세게 해야지라고 생각하면 작심삼일이 되기 쉽습니다. 일단 몸을 깨운다에만 집중해주세요. 아침 식사는 양보다 구성이 중요합니다. 내장 지방을 줄이려면 혈당이 급하게 튀지 않게 만드는 게 핵심입니다. 기억할 포인트는 세 가지입니다. 1. 흰빵 달달한 시리얼 대신 현미밥, 잡곡밥, 통곡물빵처럼 거친 탄수화물 위주로. 2. 단백질 꼭 포함, 계란, 두부, 생선, 요거트, 당 적은 것 중 한두 가지는 꼭 넣어주세요.
아침 단백질은 하루 전체 포만감을 올려서 군것질을 줄여줍니다. 3. 과일은 디저트로 조금, 아침부터 과일 주스, 과일 많이 먹으면 생각보다 당이 확 올라갑니다. 밥과 반찬을 먼저 먹고 후식처럼 소량만 드세요. 이렇게만 바꿔도 같은 칼로리라도 내장지방으로 가는 비율이 훨씬 줄어듭니다. 내장지방은 주로 점심 저녁 식사 패턴에서 많이 쌓입니다. 특히 40대 이후 직장인, 자영업자분들이 위험합니다. 핵심은 이 네 가지만 기억하세요. 1. 국물은 3분의 1만, 라면 국물, 찌개 국물까지 다 마시면 나트륨과 지방, 탄수화물을 한 번에 많이 먹게 됩니다. 2. 흰쌀밥 면 양 줄이기, 밥은 평소의 70에서 80%만, 대신 채소 반찬과 단백질, 고기, 생선, 두부를 늘립니다. 3. 밥 플러스 술 플러스 안주 3박자 피하기. 특히 저녁에 이 조합이 반복되면 내장지방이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술을 마셔야 한다면 밥 양을 확 줄이거나 아예 안 먹고 안주도 튀김 볶음 대신 구이 샐러드 위주로 바꿔주세요. 4. 식사 시간은 10분 이상, 너무 빨리 먹으면 혈당이 급하게 오르고 내장지방으로 더 잘 쌓입니다. 최소 10에서 15분은 천천히 씹어 드세요. 운동 중에서 내장지방에 가장 효과적인 건 꾸준한 걷기입니다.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기준은 이렇게 잡아보세요. 일주일에 최소 5일, 하루 30분 이상. 숨이 약간 차고 말은 할 수 있지만 노래는 부르기 힘든 정도의 속도. 한 번에 30분이 부담스럽다면 10분씩 3번 나눠서 걸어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일주일 전체 걸음 수입니다. 가능하다면 식후 30분 1시간 사이에 10에서 20분 정도 걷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특히 저녁 식후 걷기는 혈당과 중성지방이 같이 오르는 걸 막아줘서 내장지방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40대 이후에는 근육을 지키는 것이 곧 내장지방을 줄이는 것과 연결됩니다. 근육량이 줄어들면 기초대사량이 떨어져서 예전과 똑같이 먹어도 지방이 더 잘 쌓입니다. 특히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이 중요합니다. 이 근육들이 우리 몸에서 가장 큰 에너지 소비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장지방을 줄이려면 유산소, 걷기 만 할 게 아니라 주 2, 3회는 간단한 근력 운동을 꼭 섞어야 합니다. 헬스장에 가지 않아도 됩니다. 집 앞 공원, 아파트 단지 운동기구만으로도 충분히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집에서도 10분이면 충분히 내장지방에 도움되는 근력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주 2, 3회 아래 순서로 해보세요. 1. 스쿼트 10에서 15회 곱하기 사인 2세트, 의자를 뒤에 두고 앉았다 일어나는 느낌으로 무릎이 너무 앞으로 나가지 않게. 2. 벽 밀기 푸시업 10에서 15회 곱하기 사인 2세트, 바닥 푸시업이 힘들다면 벽에 손을 대고 몸을 기울여 밀었다 당기는 동작으로 시작. 3. 서서 하는 옆으로 다리 들기 10에서 15회 곱하기 사인 2세트, 의자나 벽을 잡고 한쪽 다리씩 옆으로 들어 엉덩이 근육 사용. 각 세트 사이에는 30초 1분 쉬면서 숨이 너무 차지 않는 선에서 진행하세요. 처음에는 횟수를 줄여도 괜찮고 익숙해지면 조금씩 늘려가면 됩니다. 허리나 무릎 통증이 있는 분들은 동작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의사나 물리치료사와 상의해주세요. 내장지방을 줄이려면 잠들기 전 한두 시간도 매우 중요합니다. 1. 야식 끊기, 특히 라면, 과자, 빵, 아이스크림 같은 정제 탄수화물 플러스 지방조합은 거의 100% 내장지방으로 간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2. 카페인 줄이기, 늦은 시간 커피, 에너지 음료는 수면의 질을 떨어뜨려 호르몬 균형을 망가뜨립니다. 수면 부족은 내장지방 증가와 직접적으로 연결됩니다. 3. 스마트폰 TV는 조금만, 강한 빛과 자극은 잠드는 시간을 늦추고 야식 욕구를 더 자극합니다. 대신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책 읽기로 뇌를 진정시키는 게 좋습니다. 하루 평균 6시간 이하는 내장지방이 잘 쌓이는 몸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7시간 전후의 깊은 잠을 목표로 해보세요. 마지막으로 내장지방 관리를 위해 기억해두면 좋은 숫자 3가지를 정리해 드릴게요. 1. 허리둘레, 남자 90cm, 여자 85cm가 경고선입니다. 배꼽 기준으로 줄자를 수평으로 둘러서 재보세요. 2. 걷기, 일주일 5일 이상, 하루 30분 이상, 또는 하루 8,000보 전후를 목표. 3. 수면, 하루 7시간 전후, 최소 6시간 이상. 이 숫자들을 정기적으로 체크하면서 오늘 말씀드린 아침 물 스트레칭, 식사 구성, 식후 걷기, 주 2, 3회 근력운동, 잠들기 전 루틴까지 하나씩만 실천해보세요. 이 영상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일 뿐 개인의 질병 상태나 약물 조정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무리해서 한 번에 다 바꾸려고 하지 마시고 이번 주에는 식후 10분 걷기, 다음 주에는 야식 끊기처럼 한 가지씩만 추가해보세요. 3개월, 6개월 뒤 배 둘레와 건강검진 수치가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